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케는 다른 표현으로 일본주, 니혼슈라고 많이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청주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이 술은 일본에서 술 전체를, 네, 사케는 일본에서 술 전체를 얘기하고요. 한국에서 술 마시러 갈래 이렇게 얘기하면 맥주거나 소주거나 이런 전체적인 통칭을 이제 술이라고 표현하고, 일본에서는 사케 한잔 하러 갈래 그러면은 그 맥주나 소주나 이런 거 술 한잔 하러 갈래 이런 표현하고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표현도 하는데요. 그래서 일본에서 표현하는 거는 청주를 갖다가 청주로 표현도 하고, 일본주, 그러니까 니혼슈로 표현도 하기도 하고, 사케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청주는 뭐냐면은 일본의 주세법에서 그 술을 분류하기 위한 하나의 명칭으로 사케를 청주라고 부르기도 하죠. 그래서 청주라는 그 용어는 일본 주세법에서 나왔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그 사케의 그 알코올 도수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케는 한 15도에서 16도 정도, 이게 이제 보편적이죠. 그 다음에 와인은 12도에서 한 15도 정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참고적으로 맥주는 같은 양조주주인 맥주는 4도에서 5도 정도가 되니까는 와인보다 조금 높거나 같거나 아니면은 맥주보다는 조금 높은 그런 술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사케의 명칭에 대해서, 분류 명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 양조주, 혼조조슈가 있고, 순미주, 준마이슈, 그 다음에 특별 순미주, 도쿠베츠 준마이슈, 그 다음에 특별 본 양조주, 도쿠베츠 혼조조슈, 다음에 금양주, 긴조슈, 순미 음양주, 준마이 긴조슈, 대금양주, 다이긴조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7가지가 있는데요. 오늘은 7가지 전부 보는 게 아니고 여기서 4가지만 추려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양조주하고 순미주하고 금양주하고 대금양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양조주인데요. 본양조주는 그 쌀을 이제 정미를 하게 되죠. 정미를 하게 되는데 그 정미의 보합이 70% 이하가 되는 게 본양조주라고 합니다. 물론 쌀하고 쌀 누룩하고 물하고 들어가는 게 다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똑같고요. 여기서 더 하나 첨가가 되는 게 뭐냐면은 양조 알코올이 첨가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 양조 알코올이 무언가, 또 정미보합이 뭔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양조 알코올은 그 사탕수수를 원료로 해갖고 발효시켜서 순도 높은 알코올을 만드는 게 양조주입니다. 그래서 쌀하고 전혀 관계없는 그런 알코올이 되겠죠. 그거를 이제 첨가시킨 게 본 양조주가 되고요. 쌀 보합, 정미보합을 말씀드렸는데, 정미보합이 뭐냐면은 쌀은 벼를 이제 추수해서 탈곡을 한 게 이제 알곡이 되겠죠. 벼가 되겠죠. 그거를 금방 이제 먹을 수 없으니까는 겉껍질을 깎아내죠. 겉껍질을 깎아낸 게 현미입니다. 현미에서 이제 백미를 만드는 과정을 갖다가 정미라 그러는데, 그걸 깎아내서 그 속껍질을 깎아내서 만든 게 백미가 되겠죠. 그거를 이제 정미라고 합니다. 그 정미 보합이 70% 이하가 되는 게 본 양조주라고 했는데요. 그 70%를 깎아내니까는 70%를 깎아내는 게 아니고 30% 이상을 깎아내야 되겠죠. 그게 정미보합 70% 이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순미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본 양조주하고 순미주하고 정미보합 70% 이하는 같습니다. 같고 쌀이나 쌀 누룩이나 물을 쓰는 것도 전부 같습니다만, 거기서 이제 본 양조주하고 순미주하고 틀린 게 뭐냐면은 양조 알코올을 넣냐 안 넣냐에 따라서 본 양조주가 되냐 순미주가 되냐 이렇게 틀려집니다. 다음엔 금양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금양주는 쌀 보합을 60% 이하로 한 것이 금양주가 되고요. 그 다음에 순미주나 본 양조주하고 틀린 게 뭐냐면은 이거는 저온에서 장기간 숙성 발효시켜갖고 만든 게 금양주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금양향, 왜 금양주라는 표현을 쓰냐 하면은 금양향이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사과나 바나나나 메론 같은 이런 맛을 연상시키는 향기가 특징이기 때문에 금양주라는 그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양조 알코올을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순미가 없으니까 양조 알코올을 집어넣은 것이 이제 금양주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금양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대금양주는 금양주보다 아니면 순미주나 본 양조주보다 쌀 정미 보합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50% 이하가 되는 게 대금양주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금양주보다 더 오랫동안 저온에서 장기 숙성시켜갖고 발효시켜서 만든 거를 갖다가 대금양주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양조 알코올을 넣을 수 있습니다. 이제 소량의 양조 알코올을 넣는다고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양조 알코올을 넣은 것이 대금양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흔히 이제 순미주 앞에 순미주가 들어가면은 양조 알코올이 안 들어가고, 그 다음에 순미주가 없으면은 양조 알코올이 들어갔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물론 그 쌀 보합 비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쌀 보합률이 낮으면 낮을수록 원료가 이제 많이 들어가게 되니까요. 비싸지게 되겠죠. 그거는 차이가 있습니다만, 그리고 양조 알코올을 넣냐 안 넣냐에 따라서 역시 원료가 틀려지니까는 그 가격의 차이나 어떤 맛의 차이는 있을 겁니다. 근데 그것이 다 좋은 게 아니고요. 맛이 비싸다고 해갖고 또 그 좋은 원료를 썼다고 해갖고 다 좋은 게 아니고, 술은 어디까지나 기호품이고 또 자기 취향에 따라서 마시는 게 제일 좋으니까는 자기 취향에 맞춰서 또 자기 맛에 따라서 골라서 선택해서 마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